호스피스 완화의료 치료에서는 이제 질병보다는 그 생화학적 지표보다는 이제 사람, 인간 그 자체와 가지고 있는 증상에 초점을 맞추게 되다 보니까 어, 환자가 고통스러운, 현재 고통스러운 점이 무엇인지 그것을 파악해서 이제 증상이 편해지면서 이제 소위 어, 이거는 기적이 아니냐 그런 식으로 표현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오늘은 멀리서 딸과 손주가 찾아왔습니다. 조연주 씨 상태가 좋아져서 오랜만에 외식을 하기로 했습니다.
아니, 별거 없고.
응. 응.
그래서
집에 있으니 가족들 만나기도 훨씬 편합니다.
병원에 있을 때랑 이게 집에서 이렇게 선생님들 와서 치료해 주는 거 두, 두 중에 어떤 게 좋으세요?
집에, 집으로 오셔서 해주시는 게 좋죠. 병원에 있을 때는 집에 가고 싶고 그렇죠.
좀 많이 속상하죠. 음. 이렇게 손주 저희 키웠던 거 보면 이제 손주들도 뭐 엄청 자주 보러 오고, 오고 싶으실 거고 이렇게 엄청 활동적으로 같이 다니고 하셨을 텐데 거의 이제 저희가 보러 왔을 때만 뵐 수 있으니까 그런 건 이제 좀 많이 안타깝죠.
계획했던 대로 오랜만에 외출을 할 수 있을까요?
네, 지금 상태로 봐서는 혹시 나가셔도 좋은 시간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됐다. 선크림 다 발랐다. 외식 이게 얼마만이야, 엄마? 응? 그치? 다피타 진짜 오랜만이지.
그러게. 다피타 진짜 오랜만이네.
됐다.
호스피스에서는 환자의 소원을 들어주는 프로그램을 진행하는데요. 조연주 씨의 경우 결혼 기념일을 맞아 과거 즐겨 찾던 이탈리안 레스토랑에서 파스타를 먹고 싶어 했습니다.
케이크랑 같이. 건강하게 잘 챙겨라. 항상 저쪽 선박.
병원에 입원해 있을 때만 해도 이런 일이 가능할 거라 상상도 못했습니다.
현준님 결혼기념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한번 불어보세요. 자, 이거 불어보세요. 와!
여보, 사랑해요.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좋은 날, 응. 이런, 이런 걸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 너무 고맙습니다.
조연주 씨는 먹고 싶어 했던 오일 파스타를 오랜만에 자신의 손으로 직접 먹을 수 있었습니다.
자, 자기가 혼자 먹을 수도 있잖아.
어, 엄마 이거 집게 놓고, 집게 놓고. 근데 언제부터 오이를 좋아하셨어요?
오.
하나, 둘, 누가 하트 제일 예쁘게 만드나 보자. 오케이. 하나, 둘, 셋.